전용 면적 팔십사 제곱미터 C타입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팔십사 C타입은 총 육백육십사 호실 중 일 단지 내 백십이 호실이 공급될 예정인데요. 팔십사 C타입은 세 개의 침실과 두 개의 욕실, 그리고 주방, 거실로 구성되어 있으며 특히 기존 오피스텔에서는 없어서 늘 불편했던 다용도실이 넓게 들어간 점이 강점입니다. 코너에 있는 타워형 구조라서 거실 이면창으로 개방감이 매우 우수해서 운정 신도시의 뛰어난 자연 조망을 가장 잘 누릴 수 있는 타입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먼저 현관입니다. 현관 한쪽에는 두 개의 신발장을 설치해서 온 가족의 사계절 신발을 넉넉하게 수납할 수 있습니다. 신발장 하부는 살짝 띄워서 자주 신는 일상화를 편리하게 보관할 수 있겠죠. 또 옆쪽으로 거울이 부착된 현관 팬트리가 있어서 골백 또는 부피가 큰 생활용품 등을 넉넉하게 수납할 수 있습니다. 지금 뒤쪽에 보이시는 슬라이딩형 중문은 무상 옵션으로 단열 및 소음 차단 효과까지 누려보실 수가 있습니다. 뒤쪽을 보시면 일괄소등 스위치가 설치되어 있어서 외출 시 한 번의 터치로 조명 제어 및 엘리베이터 콜 기능까지 가능해서 편리한 생활을 누려보실 수 있습니다. 침실 삼은 벽체 매립형 붙박이장에 가로 세로 삼 미터 크기로 아이방으로 써도 충분할 것 같아 보여요. 침실 이도 붙박이장이 기본으로 제공되어 수납이 용이하고 일반 아파트보다 창턱이 낮고 대형창을 갖추고 있어서 채광도 우수합니다.
침실 삼 맞은편에는 공용 욕실이 있습니다. 세면대 위로 슬라이딩 수납장이 있어서 다양한 욕실용품을 보관하시기에도 좋고요. 기본적으로 욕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어린 자녀를 둔 가정의 경우 욕조가 필수인데요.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거실을 가기 전 다용도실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팔십사 C타입은 넓은 다용도실이 특징인데요. 오피스텔에 없어서 늘 불편했던 다용도실이 아파트보다 더 넓고 짜임새 있는 구성으로 택배나 재활용품 같은 짐을 보관하기에도 굉장히 넉넉해 보입니다. 본 견본주택처럼 세탁기와 건조기를 나란히 설치할 수도 있고 별도의 비용이 없이 선택 옵션에 따라 세탁기와 건조기를 직렬로 배치하고 김치냉장고를 놓을 수 있도록 공간도 확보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한 기본으로 애벌 빨래가 가능한 손 세탁볼 수전 설치가 가능하고 미설치 시에는 이동식 선반으로 변경하실 수도 있습니다. 기존 오피스텔 평면에서는 찾아볼 수 없었던 공간을 만들어내 아파트의 대체 상품을 뛰어넘는 메리트가 충분히 있는 것 같아요. 다음은 거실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팔십사 C타입 거실의 경우 많은 사람들의 인기를 얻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 이유가 가로 세로 사 점 이 미터, 사 점 일 미터의 양창형 거실이라서 이 소리천의 우수한 자연 조망을 가장 쾌적하고 개방감 있게 누릴 수 있도록 설계되었기 때문인데요. 보이시나요? 와, 이 양창형으로 바라보는 소리천의 영구 조망 너무 아름답죠. 또한 기본 천정고 이 점 사오 미터에 우물형 천정으로 이 점 육 미터까지 올라가 탁 트인 개방감 또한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 문 프레임을 거실 쪽으로 설치해서 이렇게 방문이에요. 방문을 닫았을 때 거실부터 이 중복도까지 아트 월이 연결되는 듯한 느낌을 주도록 신경을 굉장히 많이 썼다고 합니다. 훨씬 더 공간감이 넓어 보이는 것 같죠? 지금 보고 계시는 이 거실 아트 월은 무상 옵션이 두 가지 타입으로 제공되며 라이프 스타일에 따라 본 견본주택과 같은 타일 아트 월 또는 취향에 따라 무늬목 판넬로 선택이 가능합니다. 또한 거실 바닥은 강마루가 기본 시공되며 유상 옵션 선택 시 타일로도 고급스러운 거실을 연출하실 수 있습니다. 주방은 편리한 동선을 위한 디귿자형 구조로 편의성이 돋보입니다. 그리고 이쪽에 있는 주방창이 가로로 길어서 음식 조리 시에도 환기가 가능하다 보니까 냄새 걱정은 잠시 접어두셔도 될 것 같아요. 인덕션 위에 있는 후드 위에도 수납이 가능한 장이 있어서 디테일이 돋보입니다.
그리고 기본 제공되는 주방 품목이 눈에 띄는데요. 비스포크 냉장고를 시작으로 전기 오븐, 인덕션, 식기 세척기까지 기본으로 제공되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주방 벽과 상판은 유상 옵션인 세라믹 타일로 되어 있습니다. 상판을 보니까 어, 두께도 얇고 굉장히 고급스러운 무늬가 있어서 훨씬 더 주방의 분위기가 사는 것 같아요. 근데 이러한 유상 옵션 말고도 주방 벽은 타일로, 또 상판은 엔지니어드 스톤으로 기본 옵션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춰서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침실 이를 보겠습니다. 가로 삼 점 육 미터, 세로 삼 점 삼 미터로 넓은 공간을 확보했는데요. 안방 욕실은 깔끔하게 쓰실 수 있게 호텔형 건식 스타일로 되어 있습니다. 분리된 샤워 부스에 레인 샤워 수전이 함께 설치되어 있고요. 파우더룸 겸용이 되는 널찍한 세면대가 있습니다. 욕실 곳곳에 수납 공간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여기 거울 뒤쪽에도 수납 공간이 있고요. 변기 위, 하부장 등 기존 욕실보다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많아 샤워 후 간단히 쓸 속옷이나 타월 같은 용품들을 보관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이어지는 안쪽 드레스룸을 보시면 바쁜 아침이 훨씬 더 여유로워지는 효율적인 동선이 느껴집니다. 훨씬 더 신경 썼다는 게 느껴지는데요. 벽지를 보시면 살짝 어두운 톤으로 고급스러움까지 더했습니다. 안쪽의 드레스룸은 봉타입이 기본 제공되어 깔끔하게 옷들을 정리하실 수 있어요. 유상 옵션을 선택했을 때는 본 견본주택과 같은 고급스러운 벽 판넬형의 드레스룸이 시공됩니다. 지금까지 팔십사 제곱미터 C타입을 둘러봤는데 어떠셨어요? 저는 내부를 보면 볼수록 고급 주거 상품을 보는 것 같더라고요. 다용도실도 확실히 넓어서 활용하시기에 좋을 것 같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평면도와 브이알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